자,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166페이지 5-2-1 순환계를 이루는 심장과 혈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소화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셨는데, 자, 이번 시간에는 순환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내용은 순환계를 구성하는 심장과 혈관의 구조와 특징을 설명할 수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 가슴 속에는 심장이 있는데 심장이 끊임없이 뛰어야 하는 까닭이 과연 무엇일까요? 자, 교과서 166페이지에 순환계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 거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교과서 166페이지 보시면은 여기 심장은 어떤 구조로 이루어져 있을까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순환계라는 것은 뭐냐면은 둘째 줄 밑줄 그어주세요. 자, 몸속에서 물질을 운반하는 기능을 담당하는 기관계가 바로 순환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순환계 네모해 주시고, 그러면은 순환계는 기관계의 일종이니까 순환계를 구성하는 각각의 기관들이 있겠죠. 자, 거기에 해당되는 기관들은 무엇이 있냐? 순환계에 구성하는 그 기관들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심장, 혈관, 혈액으로 구성이 되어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은 심장은 뭐 혈액을 끊임없이 받아들이고 내보내어서 혈액이 온몸에 흐르게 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 우리가 이제 오늘 이번 시간에 아셔야 될 내용은 심장의 구조에 대해서 잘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교과서 거기 166페이지 보시면은 여기 해보기 있죠. 자, 요 해보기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은 우리 몸의 심장 단면을 나타낸 것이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그림이 이제 우리 몸에 있는 심장의 그 그림을 나타낸 모습인데, 원래 이제 우리가 심장을 나타냈을 때 어떤 모양으로 나타내죠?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심장 같은 경우는 이제 하트 모양으로 나타내죠. 예, 하트 모양으로 나타내는데 지금 이게 바로 하트가 원래 심장의 모습을 나타낸 건데, 이 모습을 보니까 하트 모양이 연상이 되나요? 자, 어쨌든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 심장의 모습을 잘 살펴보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그림을 관찰하면서 심장의 구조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이야기해보자 그랬는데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장 안쪽은 몇 개의 심방과 심실로 구분이 되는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심장의 구조를 보면은 우심방이 있고 우심실이 있어요. 그다음에 좌심방, 좌심실이 있네요. 그러니까 심방은 모두 몇 개가 있죠? 그렇죠. 좌우에 하나씩 있어갖고서 예, 두 개씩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심실도 몇 개 있는지 보시면은 우심실, 좌심실이 있으니까 얘네들도 몇 개가 있냐면은 예, 두 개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 그림을 보시면은 심장벽과 심실벽 중 더 두꺼운 것은 무엇인가 그랬죠? 그래서 이 벽이라는 것은 이제 얘네를 구성하는 뭐라 해야 되나, 단면을 한번 보시면 되겠는데, 자, 한번 보시면은 심방을 구성하는 이제 벽들은 한 두께가 이 정도가 되겠죠? 자, 심방을 구성하는 애들. 거기에 비해서 심실을 구성하는 그 벽에 해당되는 두께에 해당하는 애들은 예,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육안으로 봐도 누가 더 두껍죠? 예, 그렇죠. 심실벽이 더 두껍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판막이 있는 곳은 어디인가 그랬어요. 자, 판막. 자, 판막이라는 것은 이제 혈액이 흐를 때 역으로 거꾸로 흐르는 것을 막아주는 이제 막힘 역할을 해주는 게 판막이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혈액이 들어왔을 때는 판막이 그림이 없죠. 자, 이제 심방에서 심실로 갔을 때, 예, 여기 판막이 지금 보이죠? 자, 그리고 여기도 좌심방에서 좌심실로 갈 때 뭔가 이렇게 막히는 벽 같은 게 보여요. 여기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심실에서 혈관으로 나갈 때 이게 무슨 혈관이냐면 폐동맥으로 되어 있네요. 예, 여기 한 개가 있고, 자, 마찬가지로 좌심실에서 여기가 연결이 되는 게, 예, 뭐냐면은, 예, 대동맥으로 지금 나가고 있죠. 자, 이게 좀 헷갈리죠? 자, 어쨌든, 자, 그래서 심실에서 동맥으로 나가는데 여기 판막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판막이 어디 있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냐면은, 그렇죠. 심방과 심실 사이에 있고, 또 어디에 있냐면은, 예, 심실과 혈관인데 그 혈관이 뭐냐면은, 예, 동맥 사이에 이와 같이 지금 보시면은 판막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심장의 구조를 간략하게 봤는데 이거를 우리가 좀 정리를 할 필요성이 느껴지지? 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직접 그려보면서 어떻게 어디 구조가 명칭이 무엇인지를 갖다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노트 펴서 필기하도록 할게요. 자, 노트 펴고 제목 쓰면서 예, 필기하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예, 5-2-1이죠. 자, 그래서 제목이 일단은 순환계를 이루는 심장과 혈관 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지금 맨 처음에 하려고 하는 것은 바로 심장의 구조가 되겠죠. 자, 심장을 한번 그림을 그려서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아까 심장이 모습이 하트 모양으로 생겼다라고 그랬었죠? 예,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와 같이 하트를 그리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이게 심장이에요. 예. 자, 뭐 마음에 안 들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심장에 보면은 심장이 아까 보면은 4개로 또 나누어져 있죠. 그래서 우리도 여기다 이렇게 나눠주겠습니다. 그래서 심장을 보면은 지금 뭐가 있냐면은 심방이 있었고 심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거에 대한 위치를 이제 외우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보통 이제 웃을 때 방실 방실 웃죠. 그래서 심장이 있으면은 여기가 방, 위에가 방, 이쪽이 실, 그 다음에 이쪽도 방, 실, 이렇게 있다라고 이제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여기가 방실, 방실, 심장이 방실, 방실 웃으면서 뛰고 있다. 예, 썰렁하네요. 자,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얘가 방실이지만 여기는 심방, 여기는 심실, 이쪽도 심방. 자, 그 다음에 심장이 있으니까 여기가 심실 이렇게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우심방, 좌심방, 어디가 우고 어디가 좌냐, 이제 그 얘기예요. 자, 사실 이제 여기 보면은 이쪽이 지금 이쪽이 여러분들이 봤을 때 오른쪽 같잖아요. 그래서 이쪽을 우리가 우심방이라고 하고 싶은 막 충동이 막 느껴지죠? 예, 근데 이제 그렇게 이제 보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심장을 이제 바로 꺼내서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보시면 이제 사람 몸속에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사람 눈, 예, 코, 입 이렇게 있고, 예, 이렇게 몸뚱아리가 있으면 예, 팔, 예, 다리 이렇게 있죠. 예. 자, 이렇게 있을 때 예, 몸에 심장만 있네요. 그러면은 이 사람의 입장으로서 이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럼 이 사람의 입장, 즉 내가 이렇게 딱 거꾸로 누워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자, 지금 여기 체크한 부분은 오른쪽이 될까요? 왼쪽이 될까요? 내가 이렇게 짠! 이렇게 거꾸로 누워 있으니까 이쪽은 왼쪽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쪽이 바로 좌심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림을 볼 때는 항상 이제 오히려 이 오른쪽, 우리가 봤을 때 오른쪽에 해당되는 부분이 좌심방이 돼요. 그래서 보통 그렇게 그림을 많이 나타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좌심방이니까 여기가 좌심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그러면 여기가 이 사람 입장에서 오른쪽이죠. 그러니까 오른쪽 우해서 우심방, 그 밑에가 우심실, 이렇게 위치를 차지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한 가지 기억을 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심장에서 혈액이 이동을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당연히 일단은 심방에서 심실로 이동을 합니다. 어떻게 이제 혈액이 이동을 하냐면은 심방이 이렇게 딱 수축을 해요. 그러면은 심방이 먼저 수축을 하면은 심방에 있었던 혈액들이 쭉 짜여져 갖고서 어디로 가냐면 그 밑에 있는 심실로 이렇게 내려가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심장이 어떻게 하냐면은 심실들이 그 다음에 수축을 찍 이렇게 해요. 그러면은 이 심실에 있었던 우심실, 좌심실에 있었던 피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혈관을 통해서 이제 밖으로 나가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심장 자체는 이제 혈액의 순환을 돕기 때문에 심장은 혈관과 연결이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심장에서 어떻게 혈액 이동하는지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그래서 심장에서 혈액 이동. 자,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맨 처음에는 심방에서 심방이 먼저 쭉 수축을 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찍 거리면서 심실로 혈액이 이동을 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냐 하면은 이제 혈관들이 심장은 당연히 연결이 되어 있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연결되어 있냐면은 우리가 심장으로 들어오는 그 혈관을 뭐라 그러냐면은 정맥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앞에 이제 뭐가 이름이 붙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심실에서 또 나가겠죠? 심실에서 혈액이 나갈 때 그때 나갔을 때 연결된 그 혈관을 뭐라 그러냐면은 동맥이라고 그래요. 자, 근데 얘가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뭐 대동맥이냐 폐동맥이냐 뭐 이런 식으로 명칭이 조금 앞에 붙는 게 달라지는 거예요. 어쨌든 심장을 기준으로 해서 들어오는 혈관은 정맥, 심장을 기준으로 해서 나가는 혈관은 동맥이라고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혈액이 어떻게 이제 되는지를 이제 봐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제 그 전에 아까 이제 심방과 심실이 있다라고 했었고, 심실이 더 이제 혈관 그 두께가 더 두껍다라고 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지금 한 가지 또 생각을 해야 될 것이 이제 판막. 예, 판막이 어디에 있느냐? 예, 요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까 판막은 심방과 심실 사이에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다 지워져 버렸네요. 예. 자, 그래서 판막을 표시를 할게요. 그래서 아이고, 예, 뭐 좀 손 봤는데도 이러네요. 자, 그래서 심방하고 심실 사이에 이렇게 판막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좌심방하고 좌심실 사이도 이렇게 판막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혈관이 나갈 때도 있는데, 자, 심실에서 혈관이 저기 나가죠. 자, 그래서 그때도 있는데 혈관은 그럼 먼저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혈액의 이동을 보면은 심방에서 심실로 간다라고 그랬었죠. 그래서 심방에 있는 혈액이 심실로 가요. 그 다음에 심실에 있었던 그 혈관이 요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나가는데 그냥 이렇게 할게요. 자, 이렇게 나가는 혈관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혈관을 먼저 그릴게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심실에서 나가는 혈관들이 있고, 그 다음에 나가는 혈관이 있으니까 심실에서 이렇게 선을 그을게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좌심실에서 또 나가는 좌심실에서도 혈관이 나가니까 나가는 혈관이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색깔을 다르게 했는데 이 색깔은 빨간색은 지금 그 산소를 많이 담고 있는 피가 되겠고, 파란색은 지금 진한 파란색은 산소가 부족한 피가 되겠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지금 심방을 기준으로 피가 들어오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자, 어떻게 되냐면 이제 심방으로 피가 들어오겠죠. 그래서 나가는 거니까 화살표를 이렇게 해주고, 자, 심방으로 들어오는 피도 어떻게 하냐면은 그래서 이렇게 심방으로 피가 들어오니까 이렇게 화살표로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색깔을 또 바꿔야 되니까 심방으로 또 들어오는 혈관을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얘 나가는 거 아까 이렇게 표시해주고, 자, 그리고 명칭을 보면은 아까 심실에서 나가는 애들은 무조건 심장에서 나가는 애들은 우리가 명칭을 뭐라고 그랬냐면은 동맥이라고 한다고 그랬었죠. 그래서 얘는 동맥이고 이쪽도 나가는 애가 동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들어오는 애들은 뭐냐면은 정맥이라고 그랬었죠. 그래서 여기가 정맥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정맥이 되겠어요. 그런데 무슨 동맥이냐라는 것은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틀려진다라고 했었죠. 자, 그러면은 일단 우심방을 먼저 기준으로 할게요. 그럼 우심방이 이제 수축을 해서 우심실로 피가 가겠죠. 자, 그러면 이제 피가 여기서부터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가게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우심실에서 나온 피는 어디로 가냐면은 폐로 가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색깔을 얘가 어디로 가냐면은 이제 폐라는 기관으로 가요. 자, 우심실에서 나온 피가, 아이고, 색깔을 하기가, 이렇게 폐로 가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나온 동맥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은 예, 폐동맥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폐동맥이라고 해요. 폐하고 연결되어 있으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폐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뭐 당연히 이제 산소를 갖다가 공급을 받겠죠. 자, 그러니까 이제 이때부터는 어떻게 되냐면은 그 혈액 속에 예, 그 산소의 양이 많아지게 됐어요. 그래서 빨간색으로 표시를 할게요. 그래서 폐에 들어간 그 피가 어떻게 되냐면은 예, 이쪽으로 가게 되겠습니다. 정맥으로 잘못 연결했네요. 예, 이런. 아, 원래는 더 이렇게 실수 없이 잘할 수 있었는데 너무 제가 완벽하게 하면은 예, 재미가 없죠. 예, 그래서 일부러 예, 헷갈리게 하려는 게 아니라 예, 일부러 이렇게 틀렸어요. 자, 그래서 심장으로 가야 되니까 이와 같이 <laughs> 예, 정맥으로 연결이 되었어요. 자, 그래서 정맥으로 연결됐는데 얘는 누구하고 연결이 되었냐면은 폐하고 연결이 되었죠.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은 얘 이름은 폐정맥이 되겠습니다. 폐정맥을 통해서 이와 같이 좌심방으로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좌심방에서 들어온 피는 어디로 가냐면은 예, 좌심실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어요. 그리고 좌심실에서 들어온 피는 어디로 가냐면은 동맥을 통해서 예, 이와 같이 이제 나가게 되는데 예, 이쪽에다가 좀 그릴게요. 자, 그래서 얘는 어디로 가냐면은 바로 온 몸을 갖다가 우리 몸의 온 몸을 갖다가 예, 순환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혈관의 구조가 굉장히 크겠죠. 예, 그래서 좌심실에서 나가는 것은 이제 동맥인데 무슨 동맥이라고 하냐면은 온몸을 다 돌아가니까 이제 대동맥이라고 합니다. 예, 크게 돈다 해서 대동맥이 돼서 대동맥을 통해서 혈액이 나가요. 자, 그런 다음에 온몸을 가면서 많은 산소들이 다른 곳곳의 세포들에게 이제 그 산소를 이제 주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그 혈액은 이제 더 이상 이제 산소가 많지 않게 돼요. 자, 그래서 색깔이 이제 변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진한 파란색으로 그림을 그릴게요. 그렇게 한 온몸에서부터 다시 이제 다 돈 피가 다시 이제 심장으로 돌아가는데, 자, 얘는 이제 온몸에서 돈 피가 들어오기 때문에 뭐라 그러냐면은 예, 대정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정맥이 되어서 이와 같이 우심방으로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우심방에 있었던 피가 예, 우심실로 가고, 우심실에서 예, 폐로 가고, 자, 폐에서 예, 이렇게 다시 가면서 아까 했었던 대로 계속해서 혈액이 순환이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잊고 넘어갈 뻔한 게 있었죠? 예, 아까 판막 얘기하다가 이 얘기가 나왔는데 판막을 마저 표시를 해줄게요. 판막은 심실에서 어떻게 되냐면은 그 동맥들하고 연결되는 데 있어요. 자, 그래서 우심실에서 폐동맥하고 사이에 판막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대동맥과 그 다음에 어디가 있냐면은 좌심실 사이. 예. 자, 그래서 대동맥과 좌심실 사이에 이렇게 판막이 존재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몸에서 이와 같이 혈액의 순환이 일어나는데, 이 혈액 순환을 조금 정리를 해야 되는데, 예, 너무 오래 걸렸으니까 다음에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